안녕하십니까. 진천에 살고 있는 채화사를 운영하는 금화도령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올해 계묘년 용용 죽겠지의 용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용띠, 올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돌다리도 두들려서 가보자. 경진년 이천 년 스물네 살 남자분들은 올해 사고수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요. 올해 용띠분들 삼재인 거 아시죠? 삼재는 누구나 다 겪고 넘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조심을 더 확실히 하시길 바라겠고요. 이천 년 스물네 살 여자분들은 몸 건강관리를 하시지만 직장의 이동, 취업을 할 수 있으니 도전을 많이 하시길 바라겠고요. 무진년 천구백팔십팔 년 서른여섯 살 남자분들은 작년에 많이 아프셨죠. 아프셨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올해 건강관리는 좀 잘하고 넘어가시고요. 그래도 하시는 일에는 올해가 그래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하시는 일을 가감하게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특히 여자분들은 남자분들보다 좋습니다. 그래서 남자분들은 더 조심히 이렇게 돌다리를 두들려 가보셔야 되지만 여자분들은 좀 더 가감하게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병진년 천구백칠십육 년 마흔여덟 살 남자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 남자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용띠 중에 제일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사고수 많이 조심하시고요. 건강관리 특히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남들 따라서 어디 가자고 하시면은 안 좋은 데는 따라가지 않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마흔여덟 살 여자분들은 건강관리는 필수지만 이 여자분들은 해외에 가실 수 있는 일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해외에 가서 기회를 잡으실 수 있으니 지금부터 좀 관리를 하셔서 기회를 엿보셨으면 좋겠고요. 갑진년 천구백육십사 년 육십 살 남자분들은 구설수가 많이 따라요. 질투 시기가 많으시고요. 그래서 너무 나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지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잃지 않고 평탄하게 유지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. 천구백육십사 년 육십 살 여자분들은 그래도 남자분들과 다르게 과감한 도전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하지만 돌다리도 두들려 보고 가자고 그래요. 좀 내 주위의 사람이 귀인인지 아닌지는 가리시면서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임진년 천구백오십이 년 칠십이 살 남자분들은 건강관리 필수시지만 하는 일은 그래도 평탄할 수 있으니 그 관리를 잘 하시면 좋겠고요. 여자분들은 특히 관리를 하시더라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모든 것에 조심, 어떤 것들에 조심, 조심성 있게 행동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주마다 다 틀릴 수 있어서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. 계묘년 용띠 여러분들 몸 관리 잘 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채화사였습니다.